순간에 빠져봐. 한번쯤은 무언가에 열렬히 빠져봤을 순간들. 인생을 살아가며 꼭 한 번은 있기 마련인데요.
여러분은 어떤 경험을 갖고 계신가요? 당신의 소중한 순간들을 모두 모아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시작합니다.
순간에 빠져봐. 예송씨, 오늘은 순간에 빠져봐 처음으로 시작하는 날인데 기분이 어떠세요?
솔직히 말해서 지금 정말 긴장돼요. 저희가 2학기 이후로 방송을 잠깐 쉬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심장이 어우, 장난 아니에요.
저도요. 개강도 떨리는데 프로그램도 시작이라니 떨림이 두 배가 된 기분이네요. 그래도 지체 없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사연을 토대로 아주 사소한 것부터 큰 것까지 무엇인가에 빠진 순간들을 소개해드리는 순간에 빠져봐. 오늘의 노래와 함께 시작합니다. 아이유의 셀러브리티.
모서리 구부정하게 커버린 걸칫거리 outsider. 걸음걸이 옷차림 이어폰 너머 플레이리스트 음악까지 다 마이너. 넌 모르지 넓은 고개 위 환한 빛 조명이 어딜 비추는지 내려도 좋니 결국 알게 되길 The one and only You're my celebrity. 잊지 마, 넌 흐린 어둠 사이 왼손으로 그린 별 하나 보이니 그 유일함이 얼마나.
네, 오늘의 노래 다들 잘 들으셨나요? 그럼 이제부터 저 MC 수빈이 준비한 두 개의 사연을 들어볼 시간인데요. 첫 번째 사연의 주제는 향기, 두 번째 사연은 카메라입니다. 아주 흥미로운 사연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덕성여자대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인 학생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말을 아시나요? 서점에 향이 있다라는 말과 같은 거요. 저는 이 말에 아주 격하게 공감하는데요. 그 이유는 종이책을 펼치는 순간을 아주 좋아하기 때문이에요. 혹시 공감하시는 분들 있을까요? 종이책만이 품고 있는 향기가 있는데요. 몇몇 분들은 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 향기는 향수로도 대체할 수 없는 종이책의 고유한 향인데요. 약간은 꿉꿉하면서 마음이 편안해지는 향이에요. 그래서 전 읽지도 않는 책을 정말 열심히 사서 모으며 책장을 꾸준히 채워나가고 있답니다. 원래는 책을 잘 보진 않는데 이런 순간에 빠지게 되니 자연스럽게 책을 접하게 되더라고요. 엄마께선 일석이조라고 참 좋아하시네요. 그럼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
저는 조금 공감이 갔는데 수빈 씨는 어떠세요?
저도 공감이 가요. 그 처음에 나왔던 서점의 향 있잖아요. 사실 저는 교보문고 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교보문고의 향을 담은 향수가 따로 있어요. 저는 그걸 실제로 살 정도로 그 향을 정말 좋아해요.
아, 그런 향이 있어요? 사실 저는 서점을 잘 안 가서 잘 모르긴 하지만 그 향수가 있다는 게 되게 신기하네요.
이게 실제로 그 교보문고에서 나는 향을 통일시켜서 시그니처처럼 활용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맡고 있으면 묘하게 안정되는 기분이라 엄청 좋아요.
저도 서점을 좀 가볼까 봐요. 책은 별로 읽고 싶지 않은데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종이책의 고유의 향이라던가 수빈 씨가 말해준 교보문고 시그니처 향이라던가 그런 게 엄청 궁금한데요.
오, 사연자분 어머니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일석이조네요. 책도 보고 궁금증도 풀고. 혼자 가기 싫으면 제가 기꺼이 같이 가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영광이네요. 네, 그럼 이 사연과 어울리는 노래 강수지의 보랏빛 향기 들려드릴게요.
그대 모습은 보랏빛처럼 살며시 다가왔지. 예쁜 두 눈에 향기가 어려 잊을 수가 없었네. 언제나 우리 웃을 수 있는 아름다운 얘기들을 만들어가요. 외로움이 다가와도 그대 슬퍼하지 마. 답답한 내 맘이 더 아파오잖아. 길을 걷다 마주치는 많은 사람들 중에 그대 나에게 사랑을 건네준 사람.
안녕하세요. 저도 한동안 푹 빠졌던 순간이 있어 사연 보냅니다. 저는 글을 쓰는 학과에 몸을 담고 있어 사진을 찍거나 인화하는 등의 경험은 별로 없는데요. 하지만 어느 날 서랍 깊은 곳에서 아빠가 옛날에 사용하시던 필름 카메라를 발견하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요즘 유행하는 필름 카메라 정도로만 생각을 했는데 묘하게 관심이 가서 먼지가 낀 카메라를 구석구석 청소했어요. 그렇게 깨끗해진 카메라를 들어보다가 저는 문득 필름을 구매해야겠다고 생각했는데요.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마음이 이끌리는 대로 하다 보니 어쩌다 그렇게 됐네요. 그렇게 필름을 사서 끼우고 카메라를 들어 부모님을 찍으려 하는 순간 저는 푹 빠져버렸답니다. 어디서 빠졌는지 짐작이 가시나요? 바로 사진기 너머로 누군가를 보는 순간에 빠졌답니다. 답답하게 느껴지지만 제 눈이 아닌 다른 것을 통해서 사람이나 물체를 본다는 것이 어찌나 좋았는지 몰라요. 운영방송국 분들은 카메라를 만지실 일이 많으실 텐데 어떠신가요? 제 사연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조심하세요.
멋진 사연 감사합니다. 저는 뭔가 이 사연이 한편의 드라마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필름 카메라를 찾게 된 이유부터 순간에 빠지게 된 이유까지 정말 서정적이지 않나요?
맞아요. 딱 듣자마자 머리에 장면이 그려지는 그런 기분이랄까요? 그리고 마지막에 운현방송국 분들은 카메라를 만지실 일이 많으실 텐데 어떠신가요? 라고 해주셨는데 예송씨 어떤가요?
사실 저는 이렇게 특별하게 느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원래부터 사진 찍는 걸 좋아하고 즐겨서 그런지 어렸을 때부터 장난감 사진기 있잖아요. 그런 거로 엄청 잘 놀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동의를 하진 못해도 사연자분의 말을 이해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저는 지금은 아니지만 방송국에 들어와서 처음 사진기를 다룰 때 되게 행복해 했었거든요. 그래서 사연자분한테 약간 공감이 되는 것 같네요. 그럼 이제 사연을 보내주신 사연자분께 노래 보내드릴게요. 사연과 정말 잘 어울리는 노래죠? 우효의 카메라.
아픈 몸으로 이 방에 또 갇혀 있으면 어느새 또 시간은 지나가지를 않고 두근거리던 심장마저 숨은 것 같고 거울 속에는 남보다.
수빈 씨가 소개한 두 개의 사연 재밌게 들으셨나요? 이제는 저 MC 예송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앞선 사연들만큼 재밌고 흥미로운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오늘 첫 번째 사연의 주제는 ASMR, 두 번째 사연의 주제는 다이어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3학년에 재학 중인 학생입니다. 최근 갑자기 빠지게 된 것이 있어 부끄럽지만 사연을 보냅니다. 제가 빠진 것은 바로 컨셉 ASMR인데요. 정해진 컨셉에 맞는 소리들을 모아놓고 들을 수 있는 컨텐츠입니다. 저는 평소 공부를 할 때 백색 소음이라고 하는 소음을 들으면 공부가 더 잘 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할 때는 늘 백색 소음을 틀곤 했죠. 그런데 우연히 유튜브를 보다 컨셉 ASMR이라는 영상을 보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컨셉에 맞는 소리가 궁금해서 영상을 틀어놓곤 했는데 들을수록 그 컨셉에 몰입하는 저 자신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 전교 1등과 같은 컨셉의 소리를 들을 때면 그 역할에 몰입하면서 공부가 더 잘 되는 느낌을 받기도 했죠. 컨셉에 몰입하는 것이 조금 부끄럽기도 하지만 공부에 집중도 되면서 재미있게 공부를 할 수 있어 이젠 제 삶의 일부분이 돼버렸습니다. MC분들께도 컨셉 ASMR 정말 추천해요.
컨셉 ASMR, 요즘 추천 영상에 자주 보이곤 하는데요. 수빈 씨는 컨셉 ASMR 알고 계셨어요?
아니요, 제가 평소에 ASMR을 많이 듣긴 하는데 컨셉이 있는 ASMR은 이번 사연을 통해 처음 알게 됐네요.
아, 정말요? 사실 전 이번 사연이 너무 반가웠어요. 저도 컨셉 ASMR에 빠졌을 때가 있었거든요.
정말요? 예송 씨는 어떤 컨셉을 주로 들었어요?
이걸 말하려니 조금 민망한데요. 저는 영화 해리포터 컨셉의 ASMR을 많이 들었어요. 평소 좋아하는 영화라 이 영화 속에 들어가 보고 싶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ASMR을 들으니 정말 영화 속에 들어와 있다는 느낌을 받아서 팬으로서 정말 행복한 순간이었어요.
아, 공부에 집중이 될 뿐만 아니라 자신이 좋아하는 상황에 들어가 볼 수 있다는 장점도 있군요.
맞아요. 수빈 씨도 한번 들어보는 거 어때요?
좋아요. 집에 가서 당장 들어봐야겠어요. 벌써 다양한 상황의 소리들을 들어볼 생각에 설렘이 느껴지는데요. 이 설렘을 담아 사연자분께 노래 들려드릴게요. 마치 요정이 된 듯한 느낌이 드는 노래죠. 오마이걸의 비밀정원.
나의 비밀 정원. 난 아직도 긴 꿈을 꾸고 있어. 그 어떤 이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아침 햇살이 날 두드리며 hello. 매일 머물렀다 가는데 모르지. 처음으로 너에게만 보여줄게. 나를 따라 Come with me. 내 손을 잡아 you and me. 내 안에 소중한 혼자만의 장소가 있어. 아직은 별거 아닌 풍경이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곧 만나게 될걸. 이 안에 멋지고 놀라운 걸 심어뒀는데 아직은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안녕하세요. 자신이 빠져있는 것을 소개하는 공간이 생겼다는 소식을 듣고 기쁜 마음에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는 최근 다이어리 쓰는 것에 굉장히 빠져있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언젠가부터 제 주변에 다이어리를 쓰는 사람이 많아졌는데요. 그래서 저도 가벼운 마음으로 다이어리를 한번 써보자 결심을 하고 다이어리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남들 따라 시작한 일이지만 현재는 그 누구보다 다이어리 쓰기에 진심이 돼버렸는데요. 바로 다이어리의 장점을 알게 됐기 때문입니다. 다이어리를 쓰기 시작하면서 저는 매일매일을 글로 기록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 글쓰기 실력이 향상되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형식도 없고 아무 말이나 쓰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글쓰기가 늘었다는 사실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또 다이어리를 통해 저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다는 점도 알게 됐죠. 이렇게 좋은 점들이 많은 다이어리 쓰기, 안 빠질 수가 없지 않나요? 제 사연을 듣고 있는 많은 학우분들, 오늘부터 다이어리 써보는 거 어때요?
다이어리 쓰는 일에 이런 장점들이 있는 줄 몰랐어요.
저도요. 이렇게 많은 장점이 있었다는 걸 1월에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에요.
음? 왜요?
다이어리는 보통 1월부터 쓰기 시작하잖아요. 장점들을 미리 알았다면 분명 썼을 텐데. 아쉽네요.
뭐, 지금부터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직 2월 달이잖아요. 사실 저는 저번 주부터 다이어리 시작했거든요.
아, 정말요? 수빈 씨 다이어리 너무 궁금한데요? 혹시 제 험담 써놓은 건 아니죠?
무슨 소리예요, 예송 씨? 제가 그럴 사람인가요?
수빈 씨 목소리가 떨리는 것 같은데 제 착각인가요?
네? 뭐라고요? 아, 이제 사연자분께 노래 들려드릴 시간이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노래 들어볼게요. 이 사연과 어울리는 노래죠? 여자친구의 시크릿 다이어리.
Once 널 알고 싶어 하나부터 열까지 쓴 비밀일기. Oh yes. 괜히 어색하지만 oh yes. 새삼스레 고마워 늘 내 옆에 있어줘서. I just wanna be with you. It's time 얼굴 찌푸리지 않게 딱 멈춰주는 This time 말없이 웃어주는 네가 좋아. Just a feeling, it's so amazing. 더 가까이 1, 2, 3 and say my name. 확실해져 아직은 서툴지만 너로 인해 느껴져. 이런 날 보고 있으면 Guess I'm the lucky girl. Always get it, I won't forget it. 한 번 더 1, 2, 3 and say my name. Lucky, lucky girl. I'm the lucky, lucky girl. Lucky, lucky girl. 조금씩 채워져 더할 나위 없이 행복.
오늘 이렇게 무언가에 빠져버린 네 분의 얘기 들어봤는데요. 수빈 씨는 이 사연 중 자기도 모르게 빠져버릴 것 같은 사연 있었나요?
저는 두 번째 사연이었던 필름 카메라요. 서정적인 느낌이라 정말 기억에 남았거든요. 필름 카메라로 사물을 바라본다면 정말 색다른 느낌이 들 것 같기도 하고요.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필름 카메라의 매력에 빠져보고 싶네요.
오늘 순간에 빠져봐! 빠져버릴 정도로 재밌으셨나요? 순간에 빠져봐 참여 방법 알아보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언가에 빠져본 경험이 있는 분들이라면 그 경험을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운현방송국 홈페이지 사연함, 인스타그램 운현방송국 계정으로 사연을 보내주세요.
사연을 보내주신 분께는 저희가 준비한 상품도 보내드리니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
그럼 안녕!
순간에 빠져봐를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석다영, 장예린, 기술 석다영, 진행의 김예송, 김수빈이었습니다.